미국 스포츠계가 한순간 정적에 빠졌던 그 여름, 가짜 뉴스 하나가 세상을 뒤흔들었습니다. 오타니 선수가 경기 직후 동료들에게 폭행당했다는 믿기 어려운 소식이 퍼져나가며 미국과 일본, 그리고 전 세계의 관심이 한 곳으로 쏠렸습니다. 사실 여부도 확인되지 않은 채 수백 개 언론이 속보를 쏟아냈고 사람들의 분노와 불안이 걷잡을 수 없이 번져갔습니다. 그 혼란 속에서 한 영국 기자는 직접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야구만 20년 넘게 취재했던 그는 이 사건의 실체를 밝히기 위해 밤새 비행기를 탔습니다. 하지만 그가 미국 현지에서 마주한 것은 충격적인 진실이었죠. 폭행은 없었고 사건은 완전히 조작된 거짓이었습니다. 누구도 폭행당하지 않았고 누구도 폭행하지 않았습니다. 한순간 세상이 가짜 뉴스에 농락당한 거였습니다. 그날 밤 그 기자는 오타니 사건의 배후와 아시아 선수에 대한 편견을 파헤치기 위해 자료를 찾다가 우연히 한 이름을 발견합니다. 손흥민. 처음에는 그저 자료조사 차원에서 검색했지만 화면 속 한 장면, 한 경기, 한 골을 보는 순간 그의 생각은 완전히 뒤바뀝니다. 한 선수의 플레이가, 한 선수의 태도가 그동안 자신이 봐왔던 모든 편견을 무너뜨리는 것을 본 것이죠. 골을 넣고도 동료들을 먼저 챙기는 모습, 관중에게 감사의 인사를 잊지 않는 모습, 패배했을 때 누구보다 깊이 고개를 숙이며 책임을 짊어지는 그 모습. 기사와 영상 속 손흥민은 숫자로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를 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기자는 알게 됩니다. 지금 영국과 미국, 아시아 전역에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진짜 주인공은 바로 손흥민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영국 런던에서는 손흥민의 이적 소식에 팬들이 깊은 슬픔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토트넘 스타디움 앞에는 평일 오전임에도 불구하고 수백 명이 모여 있었고 손흥민의 이름이 적힌 플래카드를 들고 돌아와 달라고 외쳤습니다. 40대 남성 팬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15년 동안 토트넘을 응원해왔지만 손흥민 같은 선수는 없었습니다. 60대의 한 팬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늘 희망이었어요. 프로 선수가 이적했다고 이렇게 많은 팬들이 눈물을 흘리는 장면은 흔치 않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동시에 다른 장면 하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 로스앤젤레스. 이곳에서는 정반대의 분위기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LA로 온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공항에는 수백 명의 팬들이 모였습니다. 아시아계, 미국인, 멕시코계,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이 손흥민을 기다리고 있었고 모두가 환하게 웃으며 그를 맞이했습니다. 같은 선수인데 한쪽에서는 슬픔과 상실감, 다른 한쪽에서는 기쁨과 축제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 순간 기자는 깨닫습니다. 손흥민은 팀의 스타가 아니라 세계의 선수라는 것을. 며칠 뒤 손흥민의 첫 경기 날 시카고의 경기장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의 등장을 기다리는 팬들은 끊임없이 그의 이름을 외쳤습니다. 후반 16분, 드디어 손흥민이 교체 투입되었을 때 경기장은 폭발하듯 함성이 울렸습니다. 상대팀 팬들까지 일어서 박수를 치는 모습은 누가 봐도 특별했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첫 터치했을 때 그 순간조차 박수가 터져나왔고 후반 30분 상대 수비수에게 걸려 넘어지는 장면에서는 비디오 판독을 거쳐 페널티킥이 주어졌습니다. 그 페널티킥으로 팀이 동점을 만들자 관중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고 해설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팀을 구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조용히 관중석을 향해 인사를 했습니다. 그 순간 상대팀 팬들조차 다시 한번 기립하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기자는 그 장면을 보며 말없이 숨을 삼켰습니다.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한 사람의 존재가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순간을 직접 목격한 것입니다. 며칠 뒤 영국에서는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에서의 손흥민 데뷔전이 영국에서 폭발적으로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런던의 팬들은 새벽 시간에 모여 그의 경기 영상을 보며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는 슬픔에 잠겨 울었지만 지금은 자부심으로 가득했습니다. 팬들은 말했습니다. 우리가 사랑한 선수가 저렇게 환영받고 있잖아요. 손흥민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응원할 거예요. 영국의 해설자들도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저런 환영을 받는 선수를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정말 귀한 선수를 보유하고 있었군요. 토트넘의 동료였던 벤 데이비스는 눈물을 훔치던 그날과는 달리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친구가 새로운 곳에서 저렇게 사랑받고 있어요. 이보다 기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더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손흥민이 단 10경기 만에 MLS에서 올해의 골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것도 단순한 수상이 아닙니다. 전체 득표율 43.5%. 두 번째 후보는 메시, 득표율 22.5%. 손흥민은 절반에 가까운 지지를 받으며 압도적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상이 제정된 지 30년 가까이 되는 동안 아시아 선수는 단 한 번도 이 상을 받지 못했는데 손흥민이 그 첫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미국은 흥분했고 팬들은 열광했습니다. 해설진은 예술작품이다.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해야 한다. 고 말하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 골이 나온 건 8월 24일이었습니다. FC 댈러스전 전반 6분 페널티 아크 왼쪽에서 얻은 프리킥. 손흥민은 오른발로 공을 감아 올리며 완벽한 궤적으로 골문 구석을 찢어 넣었습니다. 데뷔 3경기 만에 나온 첫 골이었고 한 방으로 미국 전역의 시선을 모두 가져갔습니다. 팬들은 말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기다리던 순간이다. 미국의 축구 무대에서 아시아 선수가, 그것도 한국 선수가 그 한 방으로 역사를 바꿔버린 것이었습니다. 손흥민의 기록을 들여다보면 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30대가 넘은 선수는 보통 활동량이 줄고 체력이 떨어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LAFC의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손흥민은 팀 합류 첫날부터 활동량 최고 기록을 찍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격렬한 잉글랜드 리그에서 10년을 버틴 선수의 체력은 여전히 최전성기였던 것입니다. 게다가 토트넘 시절에는 측면과 수비 부담 때문에 슈팅 지표와 골 기대값이 낮았지만 LA에서는 모든 수치가 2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역할이 바뀌자 숨겨져 있던 본능이 되살아난 것입니다. 그의 heatmap은 이전과 전혀 달랐습니다. 토트넘에서는 하프라인 아래까지 내려와 수비하던 선수가 LA에서는 박스 앞 공격 지역에 거의 모든 에너지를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는 다시 골의 사나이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진짜 가치는 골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가치는 태도였습니다. 하프타임 라커룸에서 어린 공격수 오르다스에게 먼저 다가가 눈을 맞추며 조언하고 경기 후 누구보다 먼저 팬들에게 인사하며 골을 넣어도 동료들을 먼저 끌어안는 모습? 세계적인 스타가 되기 쉽지 않은 겸손함을 그는 항상 잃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50대 이상 시청자에게 더 깊게 와닿습니다. 사람은 직급이나 나이가 아니라 태도가 그 사람의 가치를 말해준다는 것을 우리는 평생 살아오며 봐왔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10년 동안 헌신했고 LA에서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습니다. 영국의 팬들은 처음엔 슬퍼했지만 그의 활약을 보고 다시 자부심을 되찾았고 미국의 팬들은 그를 새로운 영웅으로 맞이했습니다. 일본 팬도 한국 선수를 응원했고 축구를 잘 모르는 미국 회사원조차 그를 특별하다고 말했습니다. 어느 나라, 어느 팀이든 손흥민이 있는 곳이면 사람들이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 기자는 마지막 취재를 마치고 말했습니다. 저는 평생 야구만 보던 기자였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스포츠는 승부가 아니라 감동이라는 것을. 그 말처럼 손흥민의 여정은 단순한 스포츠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가짜 뉴스가 아시아 선수를 희생양으로 만들려 하던 시대, 그 누구도 편견을 깨지 못했던 시대에서 손흥민은 자신의 경기력과 태도로 그 모든 벽을 부숴버렸습니다.
영국에서의 10년은 그를 성장시켰고 미국에서의 시간은 그를 완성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을 다시 한번 빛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젊을 때 맞바람을 헤치고 일군, 이 나라의 저력, 그 힘이 지금 손흥민을 통해 전 세계 경기장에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아들, 우리의 선수, 그리고 세계가 사랑하는 손흥민. 이제 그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가장 가슴 벅찬 순간을 느끼셨나요? 오늘 그 감동을 함께 나눠보시길 바랍니다.